皆さんこんにちは. 오늘은 일본의 학교 생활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로는 66쪽, 67쪽 페이지인데요. 일본의 고등학교 학교 생활은 우리와 많이 비슷합니다. 비슷하지만 다른 거에 중점을 두고서 여러분들이 같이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큰 비슷한 거는 일본이랑 우리는 학기제가 같고요. 학기제라는 거는 1학기, 2학기, 3학기를 얘기하죠. 물론 우리나라는 실제적인 학기는 2학기지만 봄방학 기준으로 했을 때 3학기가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일본이랑 시스템은 다르지만, 그리고 봄학기도 같죠. 일본이랑 우리나라는 봄학기예요. 봄학기라는 것은 3월부터 우리는 학기가 시작이잖아요. 신학기가. 일본은 4월입니다. 한 달간의 시차가 있긴 하지만 봄학기를 하는 나라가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랑 일본, 호주 세 개의 나라밖에 없다고 합니다. 나머지 나라는 대부분이 9월이죠. 이걸 가을학기라고 그래요. 그래서 대부분의 나라들은 9월 학기가 신학기인데 우리나라랑 일본은 봄학기가 특징이라는 거. 자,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일본 고등학생의 학교 생활 그러면 여기 보세요. 4월 초에 입학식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여기다 줄쳐 놓습니다. 교과서 아니면 책이 준비되지 않은 학생들은 공책에다 적으세요. 한국은 3월부터 시작이지만 우리나라는 무조건 3월 2일이죠. 고정이 되어 있잖아요. 물론 3월 2일이 일요일이면은 그 다음날로 넘어가지만, 일본도 마찬가지로 일본 4월 1일이 시작이 아니라 4월 첫 번째 일요일이 지난 월요일이 신학기 시작이에요. 그래서 4월 1일이 일요일이었다 그러면 2일이 시작이 되는 거고, 4월 5일이 일요일이었다 그러면은 4월 6일이 개학식이 신학기가 시작이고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달력을 보시고 첫 번째 월요일이 아니라 첫 번째 일요일 다음 날이 신학기 시작입니다. 그거를 그래서 4월 초라고 얘기가 된 거고요. 새 학기가 시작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랑 한 달간의 시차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3월부터 7월 중순에서 말까지가 1학기잖아요. 일본에서는 4월부터 7월이야. 그러니까 우리나라랑 비교했을 때 어때요? 한 달이 짧죠. 그래서 우리나라보다 일본이 1학기는 한 달의 기간이 짧아요. 그러면 2학기는 어떻게 되느냐? 보통 9월부터 12월까지야. 12월 23일 전후로. 우리나라는 비슷하죠. 9월부터 12월 말 또는 1월 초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일본은 겨울방학이 짧아요. 일본은 여름방학이 7월 말부터 9월 초까지야. 그래서 9월이라는 것도 9월 첫 번째 일요일이 지난 월요일이 개학이거든요. 그러니까 9월 며칠 안 되죠. 그래서 6주간의 정도가 여름방학인데 겨울방학은 12월 말부터 1월 초까지 2주간만 겨울방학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겨울방학이 짧죠. 그리고 1월 8일경부터 3월 초까지가 또 3학기야. 이건 또 우리랑 다르잖아요. 얘네는 여기서 또 학기가 있는 거야. 한 달 정도의 시간이, 여기서는 한 달 정도가 우리나라보다 짧잖아요. 여기가 일본은 더 긴 거야. 그래서 우리나라랑 그 수업 일수는 비슷합니다. 그래서 3월 중순부터 4월 첫 번째 일요일까지가 봄방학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3월에 졸업식 또는 종업식이다. 요거 줄쳐 놓으세요. 우리나라는 3월 달에 수업 학기가 시작돼 가지고 2월 달에 끝나잖아요. 졸업식. 요즘에는 졸업이 1월로 옮겨진 데도 많지만 일본은 4월에 시작을 해서 3월에 졸업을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학교가 3학기제다. 자, 요거는 키워드로 기억을 해 두십니다. 4월에 입학, 3월에 졸업, 3학기제. 자, 우리나라는 보통 3월에 입학, 2월에 졸업, 2학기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일본은 시험에 나올 때는 요 키워드를 가지고서 잘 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입학식 할 때 뭐 축하장식 이렇게 그림에 보면 入学 입학, おめでとう 축하해 이런 뜻이네요. 입학 축하합니다. 이렇게 축하 그 문구를 여기 장식해 놓은 거죠. 그 다음에 수학여행. <clears throat> 자, 일본은 그 수학여행도 우리나라랑 비슷하지만 우리나라랑 일본의 그 차이점은 별로 없어요. 근데 일본은 여기를 보면 공항처럼 생겼잖아요. 일본은 섬나라다 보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도쿄에서 오키나와를 가거나 홋카이도를 가거나 하면은 기차를 타는 것보다 비행기를 타는 게 더 싸기 때문에 비행기를 타고서 수영여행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제주도 갈 때는 물론 기차가 없지만 비행기를 탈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배 또는 일본은 기차 신칸센이 연결되어 있지만 비싸기 때문에 비행기랑 차이도 없고 오히려 더 저렴할 수가 있기 때문에 비행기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는 기차를 이용할 때는요, 신칸센이 특별 열차가 운영되는 경우도 있어요. 일본의 수학여행 처리되면은 신칸센의 특별 열차를 배정을 해서 학생들만 실어 나르는 그런 패키지도 있을 정도로 일본의 수학여행은 굉장히 좀 몰려 있어요. 비슷한 시기에 많이 갑니다. 자, 그 다음에 동아리 활동도 열심히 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동아리 활동은 부카츠라고 발음합니다. 다 발음해 보세요. 부카츠, 부카츠, 부카츠. 자, 부카츠가 동아리 활동인데, 자, 일본의 동아리 활동은요, 여기 안 나와 있나? 자, 동아리 활동은 두 개로 나눠요. 아, 여기 있죠. 자, 문화부와 운동부로 나눈다. 물론 동아리 부서가 여러 개가 있죠. 몇십 개, 몇백 개 될 수도 있지만, 물론 몇백 개까지는 안 가겠지만, 문화부라는 것은 이 운동부랑 차별을 두기 위해서 만든 이름이고요. 이 운동부는 스포츠 관련된 활동이고, 이 스포츠 활동과 관련되지 않은 동아리는 무조건 문화부라고 불러요. 그래서 운동 동아리와 문화 동아리가 있다, 이렇게 시험에 나올 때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요. 이 문화부에 여러 가지가 있죠. 뭐 예술 관련된 거, 뭐 학문 관련된 거, 취미 관련된 게 다 문화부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방과 후에 동아리 활동을 하지 않고 집에 가는 학생도 있다, 이렇게 돼 있죠. 네, 일본에서는요, 이 동아리 활동이 의무사항이고 또 반드시 해야만 하는 필수 코스라고 여기, 우리나라도 지금 동아리 활동이 굉장히 지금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는 상황인데, 일본에서는 이 동아리 활동을 잘 하지 않는 학생들은 취업이라든지 대입 입시에 불리하게 작용을 합니다. 우리나라도 최근에는 대입 전형에서 이 동아리 활동을 크게 많이 보는 경우도 있거든요. 취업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일본은 우리나라보다 일찌감치 이거에 대해서 크게 반영을 했어요. 그 이유가 이 동아리 활동을 함으로써 상대방을 이해하는 대인관계 능력이라든지 사회성을 기른다고 인식을 했기 때문에 이 동아리 활동을 하지 않는 사람들은 굉장히 좀 신뢰롭지 못하거나 약간 사람들과의 대인관계가 좋지 않다거나 이렇게 나쁜 인식을 줬기 때문에 많은 사람, 그 대부분이 동아리 활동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아리 활동을 하지 않고 집에 가는 학생도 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이런 사람들은 뭐냐? 취업을 포기하거나 대입을 포기한 사람이냐? 예, 엄밀하게 따지면 그렇다기보다도 가업을 잇는 사람들이에요. 가업이라는 거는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업이다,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대대손손 내려오는 그 집안의 회사 또는 그 가게죠. 특히 가게 같은 건데 예를 들어 가지고 빵집이라든지 그 다음에 그 음식점, 라면집, 뭐 여관, 일본의 여관이라는 것은 그 료강이라고 해가지고 온천이 있는 걸 얘기합니다. 그런 가게를 이 집안에서 이어서 저기 대를 이어가지고 운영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굳이 동아리 활동이 그렇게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돌아가는 학생들도 있고요. 또는 이거를 포기한 사람들, 히키코모리 같은 사람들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본에서는 이런 사람들은 뭐 이해를 하지만 이거를 포기한 사람들에 대한 시선은 좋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일본에서는 귀가부라는 용어가 생겼어요. 여기는 문화부와 운동부가 있듯이 귀가부라는 게 있다는 거야. 귀가, 돌아가다, 가, 집, 집으로 돌아가는 부. 이 사람들이 동아리 활동하지 않고 집에 돌아가는 사람들이 귀가부예요. 기타크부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기타크부 사람들은 이미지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문화부는 여기 뭐 아까 얘기했듯이 나와 있고, 운동부는 궁도, 검도, 테니스, 수구 뭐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래서 부카츠의 종류가 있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취주악부. 자, 요거는 뭐 악기를 다루는 거죠. 서예부. 자, 여러분들 서예부는요, 용어가 좀 일본이랑 달라요. 서예. 서라는 것은요, 글씨 서자에다가 예술 예자야. 우리나라는 옛날부터 글씨를 쓰는 거는요, 예술로 봤어요. 그래서 예전에 양반 귀족들은요, 그 취미생활이라든지 예술활동에 뭐가 있었어요? 그림 그린다든지, 뭐 음악보다 그림을 그린다거나 서예를 했어. 이게 예술로 봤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일본에서는 서예, 우리나라는 서예가 예술활동이었지만 일본은 서예를 서도라고 그래. 서도, 글씨를 쓰다. 도는 뭐야? 도를 아십니까? 정신수양을 얘기해요. 자, 정신수양을 의미합니다. 도는. 일본에서는 도라는 용어가 들어가면 다 정신수양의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글씨를 쓰면서 정신수양을 하는 거야. 그게 서예야. 우리나라는 글씨 쓰는 거를 예술로 봤는데 일본은 글씨 쓰면서 정신을 집중하는 걸 봤어. 정신 집중한다는 거는 이 글씨를 쓰면서 이 온갖 정신을 다 거기다 쏟아붓는 거죠. 그러면서 마음가짐도 다 잡고 이렇게 그 마음을 정화시키는 그런 활동을 했었어요. 그래서 서예를 서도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쇼도 이렇게 표현해요. 쇼도. 자, 대표적인 게 이 도가 들어간 게 뭐 있냐면은 여기는 안 나와 있나요? 그 다도가 있어요. 다도. 다도. 다도가 뭐야? 차. 차다차죠. 차 마시는 예법을 통해서 정신을 가다듬는 거야. 다도가. 그래서 옛날에 뭐 커피숍에 다방이라고 그랬잖아요. 그 찻집. 그래서 다 이게 차라는 뜻이에요. 차 마시는 예법을 굉장히 강조했죠. 그래서 일본에서는 다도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요거는 사도라고 발음합니다. 이거 써놓으세요. 사도. 사도가 다도예요. 사도가 다도인데 우리나라는 그 일본은 차 마시는 예법이 발달된 거는 종교적인 불교의 영향으로 그렇습니다. 우리나라는 그 고려시대까지만 해도 불교 국가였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다 차 마시는 거를 굉장히 좀 즐겼다고 하죠. 근데 우리나라 조선으로 들어오면서 유교에서 뭐로 바뀌어요? 종교가? 아니, 불교에서 유교로 바뀌죠. 우리나라 조선은. 그래서 불교가 그 쇠퇴하고 유교를 그 생활의 종교로 받아들이면서 이 다도가 점점 사라져요. 다도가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지만 귀족들 사이에서는 다도가 유행을 했지만 이 서민들이라든지 이 생활 전반에는 유교의 전통의 종교가 들어오면서 이 불교에서는 이 차 마시는 예법을 중요시했다 그랬잖아요. 유교에서 중요시하는 음료는 뭐예요?
이 불교에서는 차를 중요시하거든요. 이 유교에서 중요시하는 음료는 술이에요. 술. 그래서 술이 한자로 쓰는 주저. 그래서 한국에서는 이 주도를 중요시하는 나라가 된 거야. 유교의 영향으로. 이 주도라는 것은 술 마실 때 예법이야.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 술 마시는 예법을 잘 배워야 된다고 하는 말이 있어요. 그게 이 유교의 영향에 의합니다. 이 술이라는 것은 신성시하는 음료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사 지내는 집 보면은 제사 지내봤나요? 여러분들 제사 지낼 때 그 상 음식을 차려놓고 그 앞에다가 신성하게 여기는 음료가 있죠. 술. 술을 따라 가지고 절을 하잖아요. 이 술을 굉장히 지금 강조하는, 중요하게 생각하는 문화가 유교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그 제사의 풍습이 유교의 풍습이야. 그러다 보니까 이 술이 꼭 빠지지 않죠. 이 제사 지낼 때 커피를 올려놓거나 그 녹차를 올려놓고 그러지 않잖아요. 이 유교에서는 강조하는 음료가 술이기 때문에 술을 올려놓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주도가 발달되어 있지만 일본은 다도가 발달되어 있다. 그래서 사도라는 거는 용어를 꼭 기억을 해두세요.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이 궁도, 여기도 도가 들어가죠. 이것도 정신수양을 했다는 거야. 활을 쏘면서 정신수양을 했다. 검도, 칼을 쓰면서 정신수양을 했다. 이 얘기야. 우리나라 태권도도 마찬가지예요. 태권도도 정신수양을 했다는 거죠. 예전에는 이 스님들이 정신수양을 했을 때 불경을 외우거나 가만히 앉아서 뭐 명상을 하거나 이런 것도 정신수양이 되겠지만 이 신체 운동을 통해서 정신수양을 했어요. 그래서 소림사의 그 스님들도 무술을 하잖아요. 그게 다 정신수양의 방법이었거든요. 우리나라 태권도도 마찬가지고 이 모든 스포츠가 정신수양을 한다는 그런 기본적인 마인드에서 출발한 게 많습니다. 동양에서는. 자, 그래서 도가 많이 들어가요. 도라는 용어가. 그 다음에 테니스부, 수구부 이렇게 운동 동아리가 나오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문화부에 이 다도라는 거, 사도라는 용어를 꼭 기억을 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와서 이 동아리 활동을 봤고요. 야구부, 뭐 수영부, 밴드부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체육대회와 문화제도 열린다. 자, 문화제 주실까요? 문화제. 자, 일본말로는 분가사이. 분가사이. 자, 문화재가 뭐냐? 컬처의 문화가 아니에요. 문화는요, 한자로 좀 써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써서, 자, 일본에서 문화는요, 문이라는 것은요, 학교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일본의 그 학교 근처에는 다 초록색으로 문자가 써져 있는 표지판 같은 게 많아요. 그게 근처에 학교가 있다는 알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학교라는 뜻인데, 문화제가 그럼 뭐냐? 학교가 되다 이런 뜻이잖아요. 제는 제사 제자야. 제사가 예전에는, 지금은 축제라는 용어를 쓰죠. 그래서 축제도요, 축하하는 제사다 이런 의미예요, 원래. 그래서 마츠리. 근데 이러면 제사라는 용어를 쓰지 않고 그냥 페스티벌이라든지 축제 뭐 이런 거의 의미로 바뀌었죠. 그래서 학교가 되는 축제다, 이건 뭐냐? 학교 축제다 이런 뜻이에요. 문화제는 학교 축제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 학교의 문화제 이름은 뭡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해야 돼요? 우리나라, 아니 우리나라, 우리 학교의 문화제 이름은 인도래제, 그죠? 인도래 축제잖아요. 그래 인도래제라고 해야 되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체육대회도 하고요. 자, 일본의 체육대회는 그 종류가 우리나라보다 우리나라만큼 뭐 많지만 일본의 전통적인 그 축제를 하는 것도 많이 있어서 볼거리가 많고 동네 어르신들도 많이 구경 오는 그런 축제가 일본의 학교 축제예요. 그 다음에 3월에는 졸업식을 한다, 아까 얘기했었죠. 그래서 일본의 3월에는 졸업식을 할 때 우리랑 다른 점은, 우리나라는 2월 달에 졸업할 때 졸업식에 등장하는 선물이 뭐예요? 졸업 축하해 하면서 건네주는 거? 꽃다발이죠. 꽃을 주잖아요. 왜 꽃을 주죠? 축하하는 자리라서 꽃을 주나요? 예, 물론 축하하는 자리니까 꽃을 주지만 우리나라의 그 2월 달은요, 겨울이잖아요. 겨울 끝자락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좀 춥기도 하지만 주변의 나무가 어때요? 뼈대만 남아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사진을 찍을 때 그 화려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사진을 찍으면 화려함을 더하기 위해서 꽃을 주는 풍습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일본은 3월 달에 졸업을 하잖아요. 3월 달에 졸업을 하다 보니까 일본에서는 우리나라보다 벚꽃이, 우리나라는 벚꽃이 4월 초에 피는데 일본에선 3월 달에 펴요. 3월 중순부터. 그래가지고 이 주변에 사진 찍을 때 이 벚꽃이 펴 있는 데가 많아. 그래서 벚꽃 주변에서 사진을 찍다 보니까 굳이 꽃다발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꽃다발을 주면 오히려 주변 배경이 죽어버리니까 오히려 안 좋죠. 그래서 주변에 이 벚꽃을 배경 삼아서 사진을 많이 찍다 보니까 꽃다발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랑 좀 많이 다른 게 일본의 졸업식 풍경입니다.
자, 그 다음에 등교할 때는 우리랑 똑같이 뭐 교복을 입고 등교를 하는데, 교복의 개념이 우리랑 약간 다른 게 있어요. 거기다 써보세요. 우리나라 교복은 뭐 바지, 여학생들 뭐 치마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셔츠, 그 다음에 겉옷, 자켓인데, 일본은 똑같죠. 우리나라랑 똑같이 뭐 바지나 치마나 셔츠, 자켓 입는 게 똑같은데 여기다가 가방, 신발도 교복이에요. 그래서 가방이랑 신발은 그 학교에서 지정된 거를 사야 돼. 그래서 신발도 똑같고요. 가방도 똑같은 거를 매야지 돼요. 교복이기 때문에. 여기 학생들 보시면 신발이 다 비슷해 보이는 게 얘는 뭐 다르게 보이지만 신발을 다 교복의 개념이 이렇게 똑같은 신발을 신고 다니고 가방도 똑같은 가방을 매는 게 특징입니다. 그 다음에 현관에서 우리나라는, 우리 학교는 그 실내에서도 실내화를 갈아 신지 않는 반이 많은데 일본에서는 무조건 실내화를 신어야 돼요. 학교에서는, 실내에서는. 그래서 실내화는 들고 다니는 게 아니라 요 개인 락카가 있어요. 그래서 개인 락카에다가 갈아 신는 거 현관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갈아 신고서 활동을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도시락을 싸와서 점심시간에 하는데, 일본은 아직까지 급식을 하는 학교가 초등학교라든지 중학교 일부에서만 하고요. 고등학교는 거의 안 해요. 그 도시락을 싸갖고 와야 돼. 그래서 교실에서 자기가 싸온 도시락을 같이 나눠 먹는 그런 풍습이 있어요. 여러분들 엄마 아빠 세대는 급식이 없었고 그 도시락을 싸갖고 다녔던 분들이 많이 계셔서 그런 모습을 좀 지금이랑 많이 다르죠. 자, 그 다음에 매점이 있고, 매점은 우리나라랑 약간 달라요. 우리나라 매점도 그 문구류도 팔고 뭐 먹을 것도 팔고 하지만 일본은 편의점처럼 그 문구류 책 같은 것도 팔아요. 그 책도 팔고 그 참고서 같은 거. 그 우리나라는 그 문구류나 그런 게 비중이 적잖아요. 근데 일본은 먹는 거 위주로 돼 있는데 일본은 문구류라든지 참고서도 많이 팔고 있어가지고 좀 우리랑 약간 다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매점까지 봤고요. 또 여기에는 안 나와 있는데 그 매점에서 음식은요, 만들어서 파는 것도 있어요. 우동이라든지 카레, 라면 이런 것도 팔아서 여러분들이 돈 주고 사 먹을 수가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본의 학교는 그렇게 운영이 되고요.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4월에 시작을 해서 3월에 졸업을 한다. 그래서 3학기제로 운영을 한다. 그 다음에 동아리는 문화부와 운동부로 나눈다. 그 정도로 키워드를 꼭 기억을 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사요나라.